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목요일 저녁이네요. 벌써 시간이 엄청 빨리 가고 있어요. 하루하루 가는 것이 참 쏜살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우리 여러분 한 주 동안 행복하고 오늘 하루도 또 즐겁고 행복하게 잘 보내셨나요? 날씨도 엄청 좋아졌어요. 장마라 그러더니 장마는 끝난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코로나가 계속 되니까 아무래도 학교를 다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좀 더 많이 걱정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오늘은 함께 민수기 20장 말씀을 읽을 거고요. 함께 기도하고 말씀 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귀한 하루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주님 말씀을 함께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아버지의 말씀을 읽고 나아갈 때 주님의 뜻을 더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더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제는 영상이 막 중간에 제가 보기에 계속 끊기고 오류가 생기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제 좀 빨리 끝냈는데 오늘은 천천히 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함께 민수기 20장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은 신광야에 이르러 가데스에 머물렀습니다. 미리암이 죽어 그곳에 묻혔습니다. 그곳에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몰려들었습니다. 그들이 모세와 다투며 말했습니다.
우리 형제들이 죽을 때 우리도 여호와 앞에서 죽는 것이 나을 뻔했소. 당신들은 왜 여호와의 백성을 이 광야로 끌고 왔소? 우리와 우리 짐승을 여기서 죽일 작정이오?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 끔찍한 곳으로 끌고 왔소? 여기에는 씨 뿌릴 장소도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소. 그리고 마실 물조차 없소. 모세와 아론이 백성을 떠나 회막 입구로 갔습니다. 그들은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네 형 아론은 백성을 불러 모아라. 그리고 내 지팡이를 가지고 간 후에 백성 앞에서 저 바위에 대고 말하여라. 그러면 저 바위에서 물이 흘러내릴 것이다. 그 물을 백성과 그들의 짐승에게 주어 마시게 하여라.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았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백성을 바위 앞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모세가 말했습니다. 불평꾼들이여, 내 말을 들으시오. 당신들을 위해 이 바위에서 물이 나오게 하면 되겠소? 모세는 손을 높이 들고 그 바위를 지팡이로 두 번 내리쳤습니다. 그러자 바위에서 많은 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백성과 그들의 짐승이 그 물을 마셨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믿지 않고 백성 앞에서 나를 거룩히 여기지 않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약속으로 주겠다던 그 땅으로 백성을 인도하지 못할 것이다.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와 다투었기 때문에 이곳 물을 므리바 물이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백성에게 이 여호와의 거룩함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모세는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자를 보냈습니다. 왕의 형제인 이스라엘 백성이 왕에게 말합니다. 왕은 우리가 겪은 온갖 고난에 대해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옛날에 우리 조상이 이집트로 내려간 뒤로 우리는 그곳에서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집트 백성은 우리와 우리 조상을 학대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셔서 한 천사를 보내어 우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왕의 땅 변두리에 있는 한 마을인 가데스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왕의 땅을 지나가는 것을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는 왕의 밭이나 포도밭으로 지나가지도 않겠고 어떤 우물에서도 물을 마시지 않겠고 오직 왕의 길만 따라 걷겠습니다. 왕의 땅을 다 지나가기까지는 왼쪽으로도 오른쪽으로도 벗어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에돔 왕은 당신들은 여기를 지나갈 수 없소. 만약 지나가기만 하면 당신들을 칼로 쳐버리겠소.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큰 길로만 걷겠습니다. 혹시라도 우리의 짐승들이 왕의 우물에서 물을 마시면 그 값을 치르겠습니다. 우리는 그저 걸어서 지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그러나 에돔 왕이 대답했습니다. 당신들은 여기를 지나갈 수 없소. 에돔 사람들은 크고도 강한 군대를 보내어 이스라엘 백성 앞을 막았습니다. 에돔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나라를 지나가는 것을 끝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돌아서야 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은 에돔 국경에서 가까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아론은 죽어 조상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아론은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기로 약속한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것은 너희 둘이 므리바 물에서 내 명령을 거역했기 때문이다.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호르산으로 데려오너라. 아론의 옷을 벗겨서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혀라. 아론은 거기에서 죽어 조상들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모세는 여호와의 명령에 따랐습니다. 그들은 모든 백성이 지켜보는 가운데 호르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모세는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혔습니다. 아론은 그 산 꼭대기에서 죽었습니다. 모세와 엘르아살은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백성들은 아론이 죽은 것을 알자 이스라엘 모든 집은 아론을 위해 30일 동안 슬퍼하며 울었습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가 함께 민수기 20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께 불평불만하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볼 수 있었어요. 왜 말씀의 초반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나와서 다투면서 불평을 불만을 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집트에서 왜 끌고 왔냐고, 이 광야로, 여호와의 백성을 이 광야로 끌고 왔냐고 다 불평불만을 하죠. 하지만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을 광야로 끌고 온 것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 모세는 사실 엄청 화가 났어요. 왜냐면 내가 끌고 왔나? 하나님이 끌고 오라고 해서, 그리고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제발 구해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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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렇게 울고불고 난리쳐서 데려왔는데 지금까지 계속 불평만 하는 모습이에요. 씨를 뿌릴 장소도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대요. 왜 씨를 뿌릴 장소가 없을까요? 하나님께서 모든 먹을 것을 채워주시기 때문이었어요. 씨 뿌릴 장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있었어요. 그러니 정착해서 씨를 뿌리지도 다른 것도 그 어떤 것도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지요. 물론 불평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든 것이 그들이 하나님께 간구했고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신 결과라는 것을 기억해야 했어요. 그런데 모세가 너무 화가 난 나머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바위에 대고 그냥 말을 하라고 하셨어요. 저 바위에 대고 말해라. 그럼 물이 흘러나올 것이다. 그런데 모세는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이 불평꾼들이 하면서 바위를 지팡이로 두 번 내리쳤어요. 그러니까 바위가 많은 물이 흘러내리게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보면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거룩함에 또 하나님을 욕보였다라고 했어요. 왜 세상에 어떻게 된 일이야? 나를 거룩히 여기지 않았다. 구별된 존재로 여기지 않았다. 좀 알 수 없죠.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에 순종하지 않은 것에 화가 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훈련하시기로 마음을 먹고 모세가 그렇게 멸망시키지 말라고 얘기하신 그 말씀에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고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하기로만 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자기 감정과 자기 화에 못 이겨서 하나님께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한 거죠. 하나님이 되게 하나님을 욕보인 거예요, 사실 그런 모습은. 왜냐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제 모세는 에돔 왕을 지나가기를 원해요. 에돔이 무엇일까요? 에돔. 에서가 낳은 자녀들이 세운 나라가 에돔이에요.
그래서 야곱, 에돔은 누구, 에서는 누구예요? 야곱의 형 에서죠. 그래서 야곱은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야곱의 백성들이 이제 야곱의 이 후손들이 그의 조상의 형제인 에돔의 후손들에게 부탁을 하는 장면인 거예요. 지나가게 해달라. 그런데 에돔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엄청 많은 숫자였어요. 그러니까 에돔 왕 입장에서는 그냥 지나가기만 하겠다라고 하는 그 말에 대해서도 사실 두려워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돼요. 엄청나게 많은 인구였거든요. 그 인구가 단지 지나가기만 하겠다라는 건 사실 에돔 왕의 입장에선 믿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불안하기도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많은 인구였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와서 무슨 일을 할지 모르니까요. 쉽게 땅을 내주기가 쉽지 않았겠죠. 옛날에 일본도 우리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한 적이 있어요. 자기들이 청나라를 치러 갈 테니까 조선은 그냥 땅만 열어달라고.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들어와서 조선 땅을 다 이렇게 헤집어 놓고 약탈하고 수탈하고 불바다를 만들고 했던 역사적 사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돔 왕의 이 태도도 이해할 만해요. 그리고 아론은 결국 앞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하나님 그냥 죽어서 조상들에게 돌아갔죠. 약속의 땅에 밟을 수 없게 돼요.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아론이 죽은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지 않았다면 아론과 모세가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백성들을 인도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드는데, 지도자들은 그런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자리인 것 같아요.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또 힘든 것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우리의 감정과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는데 우리가 우리의 감정이 섞여서 더 격하게 반응하고 또 더 적대적으로 반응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던 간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드러내는 모습이 나타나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드러내는 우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고 하면 우리가 말씀에 의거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서 이웃들을 어떻게 사랑하고 또 약자들을 어떻게 배려하셨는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셨던 일이 뭐예요?
바리새인들과 그 유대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이방인들과 죄인들과 세리들을 배척하고 저들은 죄인이다 이렇게 정죄했지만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병자와 약자들, 죄인들을 끌어안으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도 누군가 정죄하고 죄악 가운데 있을 수 있는 이들을 우리가 사랑으로 안아주고 그들을 이해하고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변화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안정적인 상태로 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네요. 네, 여러분 오늘 그리고 이번 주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함께 말씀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시고 오늘 마치는 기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기도로 함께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시고 안녕.